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게임월드입니다. 4세대 라이더 영웅이죠. 줄리 가르시아 조각을 레이의 장소를 통해서 10조각을 모두 모았습니다. 그러면 줄리 가르시아 영웅을 한번 발견해 보겠습니다. 4세대 라이더 영웅인 줄리 가르시아는 적 근거지 병력 공격력 마이너스 3.5%, 라이더 공격력 방어력 플러스 45%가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근거지 병력 살상력도 7%가 붙어 있는데요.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1세대 라이더 영웅인 메디와 프랭크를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. 4세대 줄리 가르시아가 메디보다 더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80레벨의 skill full up 중령의 줄리 가르시아 가지고 탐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